칠 번 보면은 지금 오른쪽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두 개 쭉 설명이 나와 있고요. 쌤이랑 그때 했을 때 이제 이 모양을 우리가 확인해보면 뭐가 있었냐면은 에이비씨디 전체 넓이가 육십팔이라며. 근데 핵심한 부분이 이제 여기죠. 딱 그림을 봤을 때 얘랑 얘랑 어때 보여요? 넓이가 똑같아 보이죠? 다시 말하면 둘은 넓이가 똑같은 것뿐만 아니라 합동이거든? 그래서 이 합동을 이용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 거고, 합동만 증명하게 되면은 색칠한 부분은 여기 넓이가 돼버리기 때문에 전체 몇 분의 몇입니까? 사분의 일이죠. 답은 십칠이고요. 일단 왜 합동이 쌤이 증명해 줄 건데, 평행사변형은 제일 만만한 게 뭐 있어? 억각, 막꼭지각. 근데 평행사변형으로 했기 때문에 대각선 이 등분 됐습니다. 둘은 에이에스에이 합동이거든요. 그래서 넓이가 똑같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 활용해주면 되고, 당연히 얘들아 여기도 가능한 거예요. 둘 다 합동이 되는 거야. 알겠지? 응. 그 다음에 팔 번 볼게. 에이비디가 어디냐? 두 개짜리 삼십이고요. 오디이에이 가보겠습니다. 그럼 지금 여기 두 개짜리가 삼십이잖아. 그럼 하나짜리 얼마입니까? 십오. 음, 여기까지. 그럼 여기 넓이만 잘 구해주면 되는데, 문제에서 원하는 게 이제 이거로 써먹으면 좋을 것 같아. 어... 뭐 오늘 배우는 내용이긴 하지만 이게 어려운 내용이 아니거든요. 어, 뭐 써먹을 거냐면은 지금 이렇게 삼각형을 보시면 둘의 넓이가 어떻습니까? 똑같아요. 왜? 하나의 삼각형 안에 두 개의 삼각형이 있거든? 근데 밑변이 어때? 똑같죠? 그러면 이 삼각형의 높이는 뭐겠어? A에서 수선 내린 거. 그러면 이 에이씨디도 노란, 어, 연두색의 높이로 가지고 있을 거고, 에이디이도 연두색의 높이로 가지고 있을 거야. 그러면 두 개의 삼각형은 높이도 똑같고 밑변도 똑같기 때문에 넓이가 똑같거든요. 그럼 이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은 이 두 개짜리 넓이랑 똑같다고 하는 거지. 넓이 얼마겠어? 삼십. 십오랑 삼십 더하면 사십오로 구해주면 되겠죠. 사 번. 어, 오른쪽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이 있고요. 각 X가 궁금하대요. 봅시다. 지금 잘 보면은 어, X랑 같은 각이 있을 것 같은데 안 보인다.
음. 동그라미를 구해볼까요? 일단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여기 몇 도일까? 육십팔 도. 그럼 바로 일로 와볼까? 여기 각도?
육십팔,
육십팔 도? 일단 왜냐면은 어, 이 선이랑 이 선이 평행하지 않아가지고 동위각이긴 하지만 각도는 틀려. 그럼 뭐 써주고 싶냐면 이거
육십팔 더하기 동그라미.
육십팔 더하기 동그라미 뭐 쓴 거예요? 두 내각의 합은 한 내각의 외곽 쓴 거야. 오케이, 확인. 그럼 지금 여기가 육십팔 더하기 동그라미였으니까 동그라미 구할 수 있지 않을까? 왜냐면은 여기에 삼각형 세 내각의 합을 다 가지고 왔으니까. 됐어요? 그럼 정리해볼까? 백십육 도 더하기 이 동그라미가 백팔십 도래요. 그럼 이 동그라미는 육십사 도겠죠? 동그라미 얼마입니까? 삼십이 도로 구해주면 될 것 같아요. 됐습니까? 그럼 여기가 삼십이 도가 될 거고요. 어, 여기 삼십이 도인가? 그 다음에 그러면은 이거로 가시죠? 여기 몇 도?
육십사.
육십사? 어, 어, 아, 그래? 그러면 지민이가 말한 육십사 도는 이렇게 세 개 더해서 백팔십 나오는 각도인가 보다. 맞지? 이거 둘이 더하면 얼마 나올까? 백, 백삼십, 백삼십육? 맞지? 에? 그래? 잠깐만. 아, 뭐야, 뭔 소리야? 백십육이구나. 이거 아까 했었나? 아, 그러네. 여기, 맞지? 여기 몇 도지? 그러면은 육십사? 어, 이거 육십사 알려준 거였지? 맞습니까? 육십사를 이제 내가 이런 관점으로 봐줄게. 육십사 이제 몇 도라고 말할 수 있어?
A 동그라미.
이 동그라미?
아, 동그라미 더하기 X.
동그라미 더하기 X. 어. 그 뭐 이 동그라미 더 쉬웠네. A. 동그라미 더하기 X. 왜? 두 내각의 합은 한 내각의 외각이랑 똑같으니까. 그래서 육십사가 동그라미 더하기 X인데요. 동그라미가 삼십이 도로 구해놨기 때문에 X도 삼십이 도로 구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이등변이었네요. 근데 우리가 이등변은 증명하는 방법이 없으니까 이렇게 접근해주면 될 것 같고, 동그라미를 이렇게 구하는 게 더 쉬울 수도 있겠다. 어. 이게 더 쉬울 수 있겠네요. 동그라미. 이거로 구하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구 번.
음. 지금 이 모양도 자주 나온다고 했었고 A, B, N, M 왼쪽에 있는 사각형 넓이 삼십이입니다. 그럼 쌤이 뭐를 알려줬었냐면요. 어? 사분의 일이네 팔. 그 다음 지금 여기 길이가 똑같고 길이가 똑같잖아. 근데 A, B, C, D가 평행사변형이거든. 그냥 이 짝대기 하나랑 짝대기 두 개랑 길이 똑같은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길이 여기 길이 똑같겠죠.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그냥 여기가 평행사변형, 여기도 평행사변형으로 생각을 했을 때 여기가 삼십이였으니까 여기 사각형도 삼십이가 된다고 하는 거고요. 여기 이 큰 삼각형을 봤을 때 몸통 부분 오각형 구한 거야. 넓이 사십으로. 그럼 나머지 날개 부분 넓이 어떻게 구할 거냐? 아까 맨 처음 했던 문제처럼 합동 유도해서 풀 거고요. 이 합동을 너네가 유도해주면 됩니다. 평행사변형 만만한 거 뭐 있다고요? 억각, 억각, 억각. 지금은 대각선 쪽 라인 같은 거 모르기 때문에 이거 같은 거 쓸 거야. 그럼 누가 필요하겠어? 이 억각 필요 없었네. 막꼭지가, 막꼭지가. 어차피 여기도 억각 돼요. 그래서 이 두 개의 삼각형이 합동이기 때문에 삼각형 두 개짜리 넓이는 한 개짜리 팔이었으니까 십육, 십육 이렇게 더해주면 됩니다. 됐나요? 자주 나오니까 어, 익숙해져야 되고요. 끝인가요? 아니 미안, 십일 번까지. 어우, 십육 형 제일 좋죠? 어... 뭐 잘 안 보인다? 디피큐, 디에이피, 피비씨. 아, 그럼 선생님 여기서 뭐 하나 알려주고 싶은데? 이거를 내가 어떻게 알려줄까? 음... 봐요? 선생님 그림을 일, 일, 어, 어? 두 배에다 비피씨 십이까지만? 어, 그림 보고 풀게. 잘 봐. 이거 문제 풀기 전에 하나 뭐 알려주고 싶은데 평행사변형 있죠? 아, 항상 그림이 안 이뻐. 아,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혹시 전체 넓이가 이십사래? 만약에. 그럼 내가 여기 비씨에 아무 점 찍을게요. P. 이 파란색 삼각형 넓이 얼마일까?
전체가 이십사야. 지민이 여기 봐봐. 파란색 삼각형 넓이 얼마일까? 모르겠죠? 근데 절반입니다.
십이.
십이. 근데 내가 잘 봐. P를 아무데나 찍으시면 돼요. 당연히 B랑 C 제외하고. 아무데나 찍었을 때 에이피디는요 전체의 절반이에요. 그 이유가 뭐냐? 내가 디씨랑 에이비랑 평행하게 P에서 위로 올려볼게. 평행하게 그은 거예요. 그럼 오른쪽 사각형 평행사변형, 왼쪽 사각형 평행사변형 되는 거지. 그럼 어떻게 됐어? 반됐지. 어떻게 됐어? 절반 됐지. 그럼 내가 여기를 에이에이라고 두고 B라고 B라고 둬버리면은 전체 넓이 얼마? 이에이 더하기 이비. 근데 파란색 삼각형 넓이 얼마? A 더하기 B니까 전체의 절반 되는 거예요. 기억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문제 어떻게 풀 거냐면은 아까 문제에서 여기 에이피디랑 밑에 피큐디 여기 넓이의 비를 줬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넓이의 비는 보통 비례 상수 K를 이용해서 풀 거고, 지금은 뭐 비례 상수까지 안 써도 되긴 하는데 어떻게 써볼 거냐면은 얘 두 배 한 게 얘래. 그럼 내가 여기를 A라고 더 볼게. 그럼 여기 몇 A가 되겠어요? 이 에이가 되겠죠. 근데 잘 봐요. 어? 혹시 이 삼 에이 있잖아. 삼 에이. 전체 얼마야? 절반. 딱 이 모양. 어떤 모양? 이런 삼각형 모양. 평행사변형은 얼마라고요? 평행사변형 딱 절반입니다. 이 넓이가. 얘를 좀 기억해 좀 줘요. 줘요. 내가 아까 보여준 파란색 모양이 이 모양이야. 됐어? 두 번째, 문제에서 알려주는 게 뭐냐면은 피비씨 넓이 얼마입니까? 십이래요. 그럼 우리가 또 어떤 내용을 배웠었냐면은 내부의 한 점을 이용해서 너네가 이렇게 선을 다 그었었죠? 그럼 나오는 삼각형 몇 개입니까? 네 개. 기억나? 어, 지금 모양이 이 선까지 그려서 좀 헷갈릴 수 있는데 얘도 빠르게 한번 그리면은 일, 이, 삼, 사라고 했을 때 일 번 더하기 삼 번이랑 이 번 더하기 사 번 어땠어요? 같았었죠. 맞습니까? 여기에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기억하고, 더 기억하고 있으면 좋은 게 얘네들은 전체의 얼마야? 전체의 이분의 일이죠. 맞지? 이거 다 더하면 전체 나오잖아. 근데 둘이 넓이 똑같대. 그럼 전체 이분의 일이겠죠. 뭔 설명이냐면은 나랑 지금 이 모양에서 너네가 넓이 같은 게 있다니까. 어떻게 해요? 첫 번째, 누구였어? 이거 삼 에이. 내가 아까 이 전체 절반이라고 했죠? 삼 에이 전체 절반입니다. 삼 에이랑 뭐랑 똑같냐? 이놈 새끼. 내부의 점 P에서 마주보는 것끼리 더하면 같다며. 아, 미안. 마주보는 것끼리 더하면 같은데 마주보는 애들이 더하면은 전체 얼마라고요? 절반. 그러면 A랑 십이 마주보고 있는 거 더한 게 전체 절반입니다. 둘이 똑같은 거예요. 그럼 A 넘어가면 이 에이는 십이니까 A는 뭐겠습니까? 육으로 구해주면 되겠죠. 됐나요? 어, 가볼게요. 일 번부터. 어, 일 번 유형은 조금 어려운 유형이긴 한데, 근데 이게 아마 내 기억엔 아산중 교과서에 있나? 아마 그럴 겁니다. 그래서 얘는 지금 좀 어렵긴 한데요. 이게 유형이어서 어, 좀 익혀야 됩니다. 이 그림을. 여기서 어떤 힌트가 있냐면요. 뭐 각도 비율한 건 너네가 다 구할 수 있으니까 아까 문제 보니까 여기랑 여기가 삼 대 일이래. 그럼 삼 대 일이라는 거 우리가 삼 케이랑 K로 쓸 거죠? 그럼 사 케이가 몇 도인 거예요? 칠십이 도인 거죠? 그러면 일 케이가 몇 도입니까? 십팔이겠죠? 이건 누구나 다 구할 수 있고요. 여기서 이제 뭐를 써먹을 거냐면은 이 새끼를 왜 줬을까 생각하는 거예요. 이 둘을. 갑자기 뜬금없이 중점을 왜 그었을까? 여기서 뭐 할 거냐면은 쌤이 얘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일 겁니다. 그럼 잘 봐요. 그대로 복사했다는 건 합동이란 얘기잖아. 얘랑 얘랑 어때 길이? 똑같겠죠? 근데 잘 봐 얘들아. 에이 비 씨 디 원래 무슨 도형이었어? 평행사변형. 그럼 여기도 뭐 하겠어요? 똑같겠죠? 거기에다가 이 식이 구십 도네? 구십 도네? 혹시 이 점 D는 뭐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방학 동안 까먹나요 혹시? 어려운 내용이긴 합니다. 선생님 그래서 이렇게 도형도 이쁘게 그려줬는데요. 혹시 이 점 D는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
외점,
약간 비슷해. 우리 왜 점이었나?
외심,
그렇지, 외심. 직각삼각형의 외심입니다. 왜? 직각의 대변이 빗변인데 빗변을 딱 정확히 이등분한 중점인 거잖아. 얘 빗변의 중점이면서 직각삼각형의 외심 맞습니다. 오, 좋아요. 그럼 여기까지 길이 뭐 하겠어? 똑같겠죠. 그래서 우리는 문제를 얘들아 이등변 쪽으로 접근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런데 내 생각은 우리가 지금 얘들아 잘 봐. 이거 구할 수 있지 않냐?
왜? 얘는 누구를 복제한 거야? 얘를 복제한 거죠? 여기랑 같겠죠? 이거 아까 몇 케이였어요? 일 케이. 십팔 도. 십팔 도. 십팔 도까지. 그럼 여기서 뭐 가지고 올 거냐면은 두 내각의 합은 한 내각의 외곽. 다음 삼십육 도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조금 어려운 문제고요. 뭐 나오면은 이제 한번 익혔으니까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번 볼게요. 이 번이 좀 말이 어렵거든? 그래서 한번 천천히 읽어볼 건데 쭉 읽어보면은 P가 B에서 C까지 움직인대요. 근데 이제 Q도 같이 움직이는 작용인데 Q가 뭔지 너네가 확인해줘야 되거든. 그래서 그림을 다시 한번 좀 그려볼 건데 이런 평행사변형이 있을 때 좀 크게 그릴까? 음. 음. A, B, C, D고요. 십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고요. 이게 대각선은 그으면 좀 헷갈리기 때문에 일단 안 긋겠습니다. 대각선 에이씨 십사 센티미터 있는 거고, 문제 다시 읽어보면은 지금 여기 봐봐. 그냥 P는 비씨 위에 아무 점이야. 근데 P는 여기 있을 수도 있지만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까지 움직일 겁니다. 알겠죠? P의 범위는 비씨 위에 있는 거고요. 두 번째, 이제 Q를 잘 봐야 되는데 Q가 어디냐면은 Q는 피에이디의 이등분선과 비씨 또는 그 연장선의 교점을 Q라고 하자. 뭔 말이냐면은 Q는 일단 비씨의 연장선 이 파란색 라인에 있고요. 그 다음 누구랑 교점이냐면요. P가 여기에 있다고 했잖아. P, A, D의 각의 이등분선. 그럼 잘 봐. P가 여기 출발이라고 했죠? 그럼 Q가 어 지금 여기부터 시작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 Q가 있을 수 있습니다. 왜? 각이 이등분선이잖아. 그럼 우리 뭐 쓸 거야? 억각 쓸 거거든? 그러면 이등변 되니까 여기가 일단 팔 센티미터 시작인 거예요. 이해 갔어요? 두 번째, 어, P가 지금 어디까지 가능하다고 했었죠? 여기까지 가능하다고 했었죠? 맞습니까? 그럼 P 일로 보내볼게. 그러면 이제 우리 아까 누구였죠? P, 에이디의 각이 이등분선이었거든요. P, 에이디의 각이 이등분선이니까 이번엔 이렇게 그으면 되겠지? 여기 각이 이등분 된 거예요. 근데 또 레퍼토리가 뭐야? 또 억각 쓰는 거야.
그럼 잘 봐요. P가 C가 있을 때 피에이는 씨에이랑 같거든요. 근데 씨에이가 뭐였어? 대각선이었잖아. 여기 십사야. 그럼 여기도 뭐가 되겠어? 여기도 십사가 돼버리겠죠. 그래서 모양이 좀 어려워요. 이해 가셨나요? 그래서 일단 Q를 좀 그리기가 어려워서 어, 문제를 좀 풀기 어려울 수 있고, 이 Q는 P A D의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인데 이것만 좀 파악해주면 돼. 각의 이등분선으로 뭘 이용해서 구할 거냐? 이등변으로 접근할 거고요. 아까 처음에 끝과 끝을 보여줬죠? 그냥 끝, 끝, 끝만 봐주면 돼. 그럼 처음에 시작은 어디 있었어? P, 여기 처음에 시작이었고요. 제일 끝은 여기였죠? 그럼 처음에 P 위치가 어디냐면은 여기 거리가 팔 센티미터였잖아. 근데 두 번째 피투는 거리가 어디냐면은 이게 십사 센티미터만큼 움직인 거래. 그럼 지금 P는 이만큼 이동한 거잖아요. 근데 흰색이 십사야. 그럼 이 남은 게 얼마인가 봤더니 팔 센티미터랑 얼마 더야 십 센티미터 나와? 이 센티미터. 그러면 P, 어, 어? 잠깐만요. P가 아니죠. Q죠? 쏘리. P는 B랑, 음, B랑 C 사이였는데 미안. Q였죠? 쏘리. 음. 그래서 P가 B에 있을 때 큐원은 여기 있고 P가 C에 있을 때 큐투는 여기 있기 때문에 Q의 움직인 거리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그 거리가 이 센티미터랑 십사를 더해주면 됩니다. 알겠죠? 음. 그러면 십육 센티미터만큼 움직였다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삼 번. 음. 에이비랑 에이디가 어? 에이비랑 에이디? 그래? 그러면 이렇게 써도 되겠는데? 에이비랑 에이디가 일 대 이래. 그러면 짝대기 두 개 긋지 뭐? 여기도 평행사변형 아니겠어? 그러면은 문제가 뭐가 보이냐? 음, 약간 왠지 그 일 번이랑 비슷하게 접근하면 될 것 같은데? 직각 왜 줬을까? A랑 D 왜 중점 M일까? M에서 또 평행하게 접근하면서 중점을 유도하면서 그어 보겠습니다. 음, 잘 그은 것 같은데 모양이 안, 안 이쁘냐 왜? 음. 그래서 A, B, C, D, E. 보통 M 다음에 N 쓰니까 N 쓸게요. 이렇게 위 이렇게까지. 어? 그럼 이 N은 또 뭐라고 말할 수 있어? P, E, C의 외심. 그래서 여기까지 그어버리면 또 무슨 파티냐? 이등변 파티입니다. 근데 잘 봐야 되라. 이렇게 길이 같은 거 알았잖아. 근데 지금 내가 평행하게 그어가지고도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 돼버린 거거든요. 그럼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 똑같은데 여기 길이까지 똑같아지기 때문에 여기까지 길이 다 똑같아요. 난리 났죠? 그러면 지금 우리가 유도를 할 건데 여기가 궁금, 아니, 여기가 궁금한 거야? 근데 여기는 이미 칠십 도로 구하지 않았나 우리?
그러면은 어 끝난 것 같다. 왜? 이등변 동그라미 동그라미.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외곽을 쓰기 어렵네. 어 미안, 잠깐만 일단 어 잠깐만. 음... 쟤가 무슨 각도일까? 어? 잘 안 보인다? 이등변 이등변 세팅해놨는데 저게 뭐로 구할까? 이 각도 못 구하지? 음... 칠십 도. 칠십. 아니, 구한 거 같다. 동그라미. 동그라미 구하면 다 풀리나? 음... 뭐 좀 뒤죽박죽인 것 같긴 한데. 음... 일단 볼게요. 동그라미 구하면 끝나는 문제라고 했지? 아, 동그라미. 어, 구했어, 구했어. 여기 몇 도, 얘들아?
백십.
백십 좋아요. 여기는 칠십. 아, 그럼 이게 칠십인 거지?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잘 봐요. 여기가 동그라미예요. 내가 궁금한 게. 여기 몇 도? 칠십, 칠십. N, E, C 이등변이니까. 그럼 여기 몇 도? 칠십, 칠십이니까 백사십이죠. 얼마입니까? 사십. 됐어? 두 번째, 여기 백십이니까 오른쪽 평행사변형이라고 했죠? 여기 얼마? 칠십. 그럼 파란색 삼각형에서 꼭지각이 얼마인 거야? 백십. 그럼 백십에, 백십의 짝꿍이니까 칠십. 근데 칠십이 이 동그라미니까 동그라미 하나다. 몇 도? 삼십오 도. 둘이 더하면 백오 도. 됐어요? 그 다음에 오 번. 에이비가 팔십인데 지금 A 출발해서 B까지는 매초 이 센티미터씩, 그 다음 C는 사 센티미터씩 움직이고 있다고 합니다. 어, 이거 해본 적 있긴 하거든요?
어, 예를 들어서 잘 봐, 얘들아. 삼 초가 지났어. 출발한 지. 그러면 피비는 몇 센치가 돼야 되냐면은 A는 삼 초 동안 육 센티미터만큼 움직일 수 있어요. 그럼 이게 육 센티미터인 거야. 근데 에이비가 팔십이래. 그럼 에이비는 얼마가 되겠어? 칠십사가 되는 거예요. 뭔 말이냐? A는 이엑스만큼 움직이는 거예요. A는. 근데 우리가 이제 A가 움직인 거리를 제외하고 나머지 거리가 궁금한 거기 때문에 전체 뭐에서 팔십에서 X가, 아, A가 움직인 거리만큼 빼줘야 되는 거거든. 그래서 팔십 빼기 이엑스였는데 삼 초 동안 움직인 거여서 팔십 빼기 육을 한 거고요. 두 번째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C가 얼만큼 움직였냐면은 삼 초 동안 십이만큼 움직인 거예요. 왜? C의 속력은 매초 사 센티미터만큼이에요. 그러면은 이 디큐의 길이가 얼마나 돼야 되냐면은 똑같이 팔십에서 십이를 뺄 거기 때문에 육십팔이 돼버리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궁금한 길이도 마찬가지로 팔십에서 C가 움직이는 사 엑스만큼을 또 빼주면 돼요. 그래서 왼쪽이랑 오른쪽을 비교하면은 왼쪽의 길이는 팔십에서 이 엑스를 빼는 거고요. 오른쪽 길이는 팔십에서 사 엑스를 빼는 건데 문제를 또 읽어보면은 A를 출발한 지 육 초 후에 점 Q가 점 C를 출발할 때 평행사변형이 되는 것은, 그럼 일단 평행사변형이 돼야 되잖아. 그럼 이 말일 것 같아. 둘이 평행하죠? 원래 평행사변형이었으니까. 그러면 여기 도형이 평행사변형이 되려면은 이 길이가 같아야 될 것 같아. 다시 말하면 내가 구한 길이 있잖아. 이 길이가 같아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못 같아. 근데 문제가 뭐라고 했냐면은 A가 육 초 먼저 출발한 거야. 그럼 잘 봐. A가 육 초를 먼저 출발했다는 거는 이미 얼마만큼 이동한 거예요? A 속력 이 엑스라며. 그럼 십이만큼 먼저 움직인 거잖아. 그럼 우리가 필요한 길이는 여기기 때문에 여기에서 십이 초를 아, 육 초를 먼저 움직였다는 거는 십이를 더 빼주셔야 됩니다. 이미 A가 더 움직였기 때문에. 그래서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은 시간이 궁금한 거야. 팔십 빼기 이 엑스 빼기 십이랑 팔십 빼기 사 엑스가 궁금한 거고요. 넘어가면 이 엑스고요. 십이겠네요. X는 육입니다. 근데 이제 문제 마지막을 읽어보면 알겠지만 점 P는 어디냐면은 이 새끼입니다. 점 P는. 그럼 뭔 말이냐? 이 육 초는 A가 먼저 움직이고 C랑 C라고 해야 되나? Q랑 P가 움직인 거리인 거거든. 그냥 Q는 육 초 움직인 거 맞는데 P 같은 경우는 육 초를 먼저 움직이고 육 초를 더 움직여야만 가능하기 때문에 원래 육 초 더, 어, 먼저 움직인 거랑 여기서 육 초만큼 움직인 거랑 더해서 십이 초로 와줘야 됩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육 번.
지비이가 십이래. 음, 여기도 평행사변형이 그려지다 만 것 같아요. 만만한 게 만만하지 않지, 어려우니까. 어려운 도형 문제는 보조선, 연장선 니네 마음대로 그릴 수 있어야 되고요. 평행하게 그려보겠습니다. 그럼 잘 봐 얘들아. 음, 지금 혹시 몇 도? 백팔십 도. 이 동그라미 이엑스 백팔십 도. 그럼 동그라미 X는 구십 도 되겠죠? 여기 구십 도 체크할게요. 뭐야? 여기도 구십 도네? 뭐야? 동그라미면 여기 X일 수밖에 없는데 여기까지만 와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문제를 확인해보면 알겠지만 이렇게 이렇게 무슨 관계? 합동관계. 여기 육 센티미터야? 여기 육 센티미터야. 여기 몇 센티미터야? 삼 센티미터야. 그럼 잘 봐 얘들아. 내가 높이가 얼만지 모르겠지만 높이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왜요? 아까 이거 십이라고 하지 않았냐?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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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이겠죠. 아, 넓이 사십은 육 곱하기 얼마 곱하기 해야 되는지. 아니면 잘 봐 얘들아. 얘랑 얘는 높이 똑같지. 그럼 밑변의 비가 곧 넓이의 비인데요. 육이랑 삼이니까 몇 배야? 두 배. 그럼 넓이도 두 배일 겁니다. 그래서 사십은 이쪽 넓이 두 배니까 여기 이십이겠죠. 더하면 육십이에요.